네, 안녕하세요. 유마담입니다. 여기는 울산시립미술관이고요. 지금 저기 전시 참여하기 위해서 울산에 와 있습니다. 예, 제가 했던 작업을 보여드리고요. 제가 아는 지인들 작품도 쭉 있더라고요. 그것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 설치 작품 되게 재밌어요. 이발소. 네, 설치 작품인데 지금 되게 화려하게 잘 보여주고 있어요. 누군지 잘 모르겠고, 쭉 둘러보시면, 저기 거대한 그림이 있습니다. 저기 거대한 그림은 양대만 작가님 작품입니다. 굉장히 커요. 저 위에 조금 한 2m만 더 그리셨어도 좋지 않았을까. 예. 하지만 굉장히 큰 작품입니다. 예, 양대만 작가님 작품이 아주 크게 있고요. 80명의 작가가 여기 참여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중에 65명이 아마 지역 작가일 거고요. 나머지는 이제 초대 작가. 저는 어제 여기서 퍼포먼스를 했습니다. 1전시실 이렇게 들어가면, 예, 제가 퍼포먼스 했던 흔적이 남아 있고요. 예. 여기는 이제 러시앤캐시 뭐 광고했다는 낸시랭 작품이 와 있고요. 예. 어제 낸시랭하고 술 한잔 먹었습니다. 좋은 후배예요. <laughs> 딱 봐도 아시겠죠? 이건 제 작품입니다. 어제 4시 전, 한 3시 45분쯤? 네, 어제 오후에 했던 작품이고요. No War, 예, 전쟁 반대 메시지를 손으로 그렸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제 작품 위에 성능경 선생님 사인도 있고요. 성능경 선생님이 저도 하라 그래서 저도 사인을 했습니다.
어제 덕진이가 저쪽에서 작업을 하고 저는 여기서 문래동을 대표할 수 있는 철 작품, 예, 철물 가지고 퍼포먼스를 했습니다. 예. 1전시관 전경은 이렇고요. 예. 자, 제 작품이 걸려 있는 곳으로 또 가겠습니다. 예, 전시 전반적으로 되게 분위기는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아요. 그 울산 시립미술관이 생긴 지가 뭐 그냥 지금 생긴 거예요, 새로. 그래서 서진석 관장님이 운영하고 계시고, 예, 잠시 후에 서진석 관장하고 이제 대담이 있습니다. 예, 지금 성능경 선생님, 윤진섭 선생님, 그리고 저하고, 예, 잠시 후에 여기서 이야기할 상황이고요. 서진석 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관장님 짧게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번 전시에 관한 짧은 초대 말?
아, 네, 다들 너무 많이 참여해 주시고 호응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네.
뭐 짧은 시간이지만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네.
향후에도 저희가 지속적으로 이 프로젝트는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네, 또 많은 조언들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또 많은 시민이 오기를 바라고요.
네.
예. 아, 여기. 아, 이원호 작가의 작품입니다. 아, 또 이원호 작가 작품은 자세히 들여다보고 뭐랄까, 설치 작품 자체 퀄리티도 상당히 높아요. 예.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또 저 헤드폰을 끼고 또 이 작가의 컨셉에 맞춰서 반응하는 모습을 전 봤습니다. 아, 예. 아, 좋은 설치 작품이 설치되어 있고요. 예. 예, 여기가 이 전시실. 예, 이 전시실에 들어가면, 자, 윤진섭 선생님의 본인 스스로가 엄청나게 이게 좋아하시는 작품이에요. 까메오 심홍재 선생님. 자신이 그 소화기를 들자마자 부르지도 않았는데 까메오 심홍재 선생님이 나타나서 이런 연출이 되었다. 수작은 순간에 나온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작품입니다. 예, 실내 들어왔고요. 저 끝에 까만 점, 저게 제 작품인데 되게 작게 보이죠? 예, 옆에 작품이 커서 그런 거니까. 네, 여기도 윤지덕 선생님 작품 한번 보시고요. 예, 원래는 이걸 찍으시다가 까메오가 출연해서 작품이 저렇게 더 늘어난 걸로. 자, 여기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제 작품은. 예, 작년에 세이브 미얀마 걸개 그림을 그렸던 이 걸개 그림을 여기에 설치했어요. 예, 여기에 설치해 주신 이제 시립미술관 관계자분들한테 감사드리고, 이렇게 걸릴 줄은 모르고, 아무튼 여기 이렇게 설치되니까 기분이 새롭습니다. 예. 그리고 제 말 작업, 제 말 그림 여기 옆에 이렇게 기대놨어요. <laughs> 이건 어제 이제 김노암 선생님이 이렇게 DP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하셔서 이렇게 설치해 봤습니다. 예. 이따가 오후에 요 앞에서 퍼포먼스를 할까 생각 중이에요. 가벼운 퍼포먼스. 예. 스탑 뭐라고 돼 있는 그 종이에 제가 그림을 조금씩 그려서 관람객들한테 나눠주는 퍼포먼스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예. 예, 저기에 있는 까만 점까지 보고 마칠게요. 자, 이 작품이에요. 자, 전에 다 보셨던, 자, Neo Last Supper. 예. 어떤 의미인지는 딱 보시면 아실 것 같고. 예. 자, 울산 시립미술관 전시 즐겁게 잘 즐기고 있습니다. 어제 와서 오늘까지 보고 이제 다음 일정으로 넘어가려고요. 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이가 아니라 원하는 감정을
음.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길이를 나오고. 네. 네. 뭐 좀 묻었죠?
많이 묻었네요?
네. 깨끗이 닦으세요. <laughs> 됐습니다. 네. 아유, 뭐, 통닭 많이 드셔야 되겠어. 응? 제 사인. 제 이름. 제 작품도 보셔도. 예. 여기 관계자세요? 아, 공사.
저기서 할 거예요.
자, 조금 묻어요.
아, 거기 있어. 혼자 좋아해.